아이 뭐 호시구마야 이건 또. 자, 오늘 드디어 힐리드 한 섭에 나왔습니다. 아, 제가 진짜 얘 뽑으려고 한 사 개월, 오 개월 정도 기다린 것 같은데 바로 뽑아서 키워봐야겠죠. 일단 가차부터 먼저 달립시다. 뽑고 난 다음에 어, 육성하자고. 일단 가보겠습니다. 어? 아, 저번에 제가 천장을 좀 채워놓긴 했어요. 어. 아, 저번에 채워놓긴 했어 내가. 아. <laughs> 어허. 오?
예비작전팀 에이식스 포포카입니다. 아, 있잖아.
아!
로도스 오페레이터のリサ。
이러지 마.
いえ、です。
이러지 마. 제발 이러지 마.
オペレーター
<laughs> 제발 이러지 마, 진짜. 아, 부탁해. 제발 이러지 마.
の。
저번에 씨, 혼 그때 안 좋은 추억이 떠오른다고.
レアンサ입니다。
아씨, 아 진짜 헬라고 왜 나와 여기서 씨. 아, 제발. 이거 다음인가?
이 몸은 와파린, 혈액학이 전문인 의사다.
아, 아직 한 개 남았어. 제발! 으!
私の正体。
Yes! 아, 오케이! 자, 저는 여기서 가챠 끝내겠습니다. 아, 잠깐 생각해보니까 오성 먹어야 되잖아. 아, 맞다. 아, <laughs> 잠깐, 저게 더 끔찍할 수도 있는데. 아, 일단 오성도 먹어야 되니까. 어? 아니, 오성 달라니까요? <laughs> 네? 어? <laughs> 오늘 나 좀 폼 좀 지린다.
왕의 지팡이 소속 스카이파이어라고 합니다.
아이씨, 뭔 스카이파이어야. 아니, 지금 오성 뽑아야 된다니까.
예비작전팀 에이식스
아르모니.
카시미어 아마레스 눈.
예라이 진짜 씨. 어이? <laughs> 아니, 어떻게 이렇게 두 개가 뜨냐? 아니, 근데 나는 비, 이거 뭐 육성 뽑은 거 자체 비티기를 할 수 있긴 한데 저는 뭐 돌파해서 의미 없긴 하거든요. 아니, 왜 오성이 안 뜨냐? 야, 이씨, 그만. 아, 나 진짜. 아니, 오성 뽑다가 이게 터질 것 같은데 이거. 아, 오케이. 오히려 좋아요. 차! 스킬. 아, 나 진짜 미치겠네. 아니, 나 지금 아르모니 뽑아서 써야 된단 말이야. 아, 나 진짜. 어?
나는 크루아상. 사장님은 운이 엄청 좋구만.
아니 이게 비틱이야?
내처럼 우수한 사람은 없다이가.
아니 아르머니가 안 뜨는데 비틱이냐고 이게.
튼튼하지, 끈기 있지.
아니 뭐 호시고마야 이건 또. 아니 아르머니 내놓으라고. 아! 아 아까 가챠 멈췄어야 했나? 아 잠깐 생각해보니까 오성 먹어야 되잖아. 아 진짜 그저. 아 나 미치겠네 진짜. 야! 아 진짜 돌겠네. 뭐야 아직 출시 안 했나? 아니 얘 있잖아 지금. 어? 이건 또 뭔. 아니. <laughs> 아니 얼척이 없네 진짜. 아니 오성을 달라고요 오성을. 아 진짜.
박사는 여러 요직을 ごきげんよう。
예 라이씨. 어우 저 뒤에 있게 진짜. 아유 진짜. 아니 몇 번 몇 가챠 더 돌렸냐 오성 뽑으려고. 한 칠십 뽑 돌렸나? 얼척이 없네 진짜. 아 이거 다음인가?
ごき げんよう。
아 요거 다음이지. 우와! <laughs> 아니 미쳤는데?